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늘 현대중공업 청약이 마감되었죠. 청약 증거금이 약 오십육조가 모였다고 합니다. 대박파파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예상했었기 때문에 육십조를 예상했었는데 어, 굉장히 보수적이다, 이것만큼 안 모일 거다 라고 어, 말씀은 드렸죠. 그래서 오십육조, 그래도 굉장히 흥행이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역대 육 위의 기록을 어, 했기 때문에 매우 흥행했다고 봐, 봐지고요. 그래서 상장일에도 좋은 시세를 뿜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들고 있습니다. 어, 현대중공업 최종 경쟁률을 보시면요. 균등 수량으로 따졌을 때는 균등 신청만 하신 분들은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유리하고요. 비례 경쟁을 하신 분들은 대신증권이 가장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계산해 보신 어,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균등 수량은 삼성증권을 빼고는 다 한 주씩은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신영증권 어, 청약 한도인 사천사백 주를 신청했는데요. 어쨌든 사천사백 주 신청했을 때 모든 증권사에서 다섯 주 이상을 받을 수 있고 한 주 더 받을 확률이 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신영증권에 들어가 봤는데 이 신영증권의 청약 건수를 확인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일 점 팔칠이 가장 좋은 수치이긴 하지만 일단 이건 제가 눈으로 확인한 건 아니고 뉴스 기사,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 기사에서 나왔던 수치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한 주는 배정받은 것을 신영증권 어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어쨌든 이제 모든 분들이 다 그 눈치 싸움을 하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연적으로 맞춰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대여 어, 청약 같은 경우는 그다지 어, 증권사 눈치 싸움이 큰 효과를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계속 신경을 쓰시기보다는 그냥 세 시 반이나 세 시쯤에 한번 보고 어, 결정하셔서 청약하시는 게 일상생활, 일상생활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그 세 시 정, 정도쯤에 올려 보, 어, 들었는데 신영, 하나, 디비가 균등이 좋아 보인다 말씀드렸죠. 만약 기사의 내용이 맞다면 신영, 하나, 그리고 디비 가장 비율이 좋죠. 그래서 이거는 잘 맞춘 것 같고요. 비례 청약 같은 경우는 대신 신영 케이비인데 이거 좀 네. 어 근데 여기서 대신이 가장 좋고요. 그리고 신영이 좋은 줄 알았는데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히려 삼성과 케이비가 있는데 이 극악의 어, <laughs> 모집 건수가 많은 삼성증권이 더 좋은 시, 어, 좋은 비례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 차이는 어느 걸 선택하시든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다음에도 편안하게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가자 밖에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현대중공업 상장일날 어, 좋은 결과가 나오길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파파였습니다.